상속자들과 상속자가 되고 싶은 분들을 위한 본격 바이블 지식 교양방송 상속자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상속자들의 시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원장입니다.
네, 오늘이 이제 7월 벌써 첫 번째 일요일이네요. 보니까 2019년이 벌써 반을 지나서 이제 전환점을 돌아가는 그 시점에 있는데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고 요즘 약간 날짜 감각도 좀 없고 그러거든요.
네.
어제가 그제 같고 또 그제가 지난주 같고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이제 벌써 20회를 마무리해서 지난 21, 22회를 이제 게스트 특집으로 꾸며봤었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고 첫 번째 게스트 특집에서 저희가 이제 파피루스에서 성경이 되기까지 편을 다루면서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이라는 책이 편찬된 과정을 쭉 살펴봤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어떤 방식으로 성경을 좀 읽어보는 게 바람직할까 그런 논의도 해봤고 이번 두 번째 게스트 특집에서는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법과 사업에 대해서는 좀 어떤 인식을 가지는 게 좋을까 그런 대화도 좀 나눠봤는데 본격 바이블 지식 교양 방송의 타이틀에 점점 걸맞아지는 <laughs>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좀 이런 두루두루 여러 가지 얘기를 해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네.
한 가지 지난 21회, 22회가 음질이 좀 많이 안 좋았었어요. 네, 그래서 좀 늦었지만 사과를 드리고요.
네네. 저희 녹음 환경이 평소에 하던 데하고 좀 달라서
네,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 예상을 잘 못했는데 약간 좀 들으시기가 불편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조회수가 잘 나오면 저희가 또 30회 또 게스트 특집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거든요.
그러네요.
네, 점점 이 게스트분들이 이제 역대급 조회수를 이렇게 만들어주시니까 부담이 많이 되는데 어쨌든 또 섭외에 힘써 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상속자들 23번째 시간이에요.
네.
오늘 할 코너는 어떤 코너죠?
오늘은 이제 성경의 재발견 코너입니다.
코너.
네.
네. 성경의 재발견은 저희가 이제 구절을 정확하게 이제 읽어보면서 독해 능력도 키워보고 또 여러 역본을 함께 이제 비교하면서 읽어가면서 기존에 알았던 내용과 이제 또 다른 의미도 발견해가는 그런 코너잖아요.
네.
제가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정 원장님이 아, 이제 더 이상 구절이 없다. 난 다 이제 이해가 된다. 뭐 이런 소문이 있어요. 사실인가요?
아니요. 성경을 안 읽으니까 <laughs> 구절이 <laughs> 어떤 구절을 해야 될까 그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오늘은 뭐 가지고 오셨죠, 당연히?
네, 오늘 가지고 온 거는요. 저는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재밌는지 없는지 한번 들어보고 먼저 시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호 씨가 먼저 하시면 안 되나요?
네, 제가 먼저 할까요? 아, 그래요.
네네.
저는 아주 가벼운 걸로 가지고 왔는데 가볍다고 느끼실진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큰 발견이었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네.
사도행전 25장 1절인데요. 한번 먼저 읽어보고 시작할게요.
베스도가 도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여기 보면 이제 가이사랴라는 지역이 있고 예루살렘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네. 네.
여기 제가 지도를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화면에도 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보이시죠?
네.
가이사랴랑 예루살렘.
아, 네네.
네, 어디가 더 북쪽이에요?
가이사랴가 위쪽에 있고 예루살렘이 아래쪽에 있죠.
그쵸?
네.
여기 구절에서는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지도상 예루살렘이 더 북쪽에 있는 줄 알았어요.
아, 네.
네, 가이사랴에서 올라갔다 그러니까.
네. 네. 아, 네네.
근데 지도를 봤는데 훨씬 남쪽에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아,
왜 올라갔다고 표현하는지 혹시 아세요?
저 어릴 때요.
네.
교회 학교에서 설명해 주시는 분은 예루살렘이 항상 중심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성경에 표현돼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도책을 보다 보니까 고도 표시를 해놓은 게 있더라고요. 이 올라간 게 예루살렘이 고지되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간다, 뭐 그 의미 아닌가요?
아, 아셨구나. 저만 몰랐나 봐요.
아, 맞나요, 그게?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부산에 사는 사람이 서울로 간다.
네.
그러면 서울로 올라간다. 이런 표현을 쓰니까 저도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서울 사람은 부산으로 내려간다.
내려간다.
그래서 이제 올라간다 내려간다의 표현이 북쪽으로 가는 걸 올라간다고 하고 남쪽으로 가는 걸 내려간다고 보통.
네. 그래서 저는 당연히 아, 예루살렘이 훨씬 북쪽에 있으니까 올라갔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지도를 보니까 또 너무 남쪽인 거예요.
네.
그래서 예.
명백히 남쪽이죠. 가이사랴보다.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이 되게 고지대에 위치해 있어서 예루살렘을 가려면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네.
예. 또 사도행전의 또 다른 구절을 보면 안디옥으로 내려갔다는 표현도 또 있어요.
네.
근데 안디옥은 훨씬 더 북쪽이거든요.
네.
그런데 어떻게 내려가지?
<laughs>
근데 이제 약간 산을 내려가듯이 그런 배경이 있다라는 거를 알고 새로 보게 된 구절이죠.
그냥 성경만 보는 거 말고 이제 지도나 이런 것들을 보면 훨씬 더 잘 이해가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렴한 것부터 좋은 지도까지 이렇게 책을 사가지고 지도 책들이 있거든요. 그런 정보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거기에.
맞아요. 그래서 성경 속에 이제 표현이 나오거나 아니면 성경 속에 이제 사건 속으로 저희가 들어갈 때 그 당시의 시간 감각하고 그 장소의 이제 공간 감각을 가지고 이제 성경을 보는 게 참 중요한데 지금 제 기준에서의 감각을 가지고 성경을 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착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아, 그쵸. 네네.
그래서 그런 지형 같은 것도 고려해서 성경의 무대를 좀 더 구체화하면서 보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예루살렘으로 올라 이렇게 찾으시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음, 아, 네.
그러면 어디서부터 올라갔는지 그 구절을 한번 쭉 살펴보시면 되게 의외로 남북
남쪽, 북쪽. 네.
그게 어긋나는 경우가 많은데도 이제 한 번도 제가 캐치를 못했었거든요.
어, 예를 들어 북쪽에서 남쪽으로를 올라간다고 표현돼 있고, 오히려 또 남쪽에 있는 건데 그거는 또 그것도 역시 또 올라간다고 표현되고 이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구절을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저는 이제 오늘 로마서를 준비를 했는데요.
네.
근데 이 로마서 이 구절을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로마서가 어떤 배경에서 쓰여졌는지를 좀 먼저 설명을 하고 그 구절을 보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이 로마서는 이제 다 아시다시피 이제 바울 사도가 3차 전도 여행 중에 쓴 서신서거든요.
네.
우리가 신비한 바울 편지 코너에서 이 바울이 모든 거를 한 번에 하나님이 다 알려주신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알려주셔서 점점점 바울이 이제 알아간 내용들을 이제 서신서에 기록을 해뒀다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로마서는 거의 대부분 다 알려주셨을 때 이제 쓰신 서신서예요.
네. 약간 후반부 서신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네. 그래서 이 로마서를 쓸 때 이 로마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베드로가 오순절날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듣고 어떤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돌아가서 로마 지역에 로마 교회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로마 사람들은 이제 예수, 그렇죠.
바울을 만난 적은 없었겠네요, 아직.
바울은 만난 적도 없고 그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 뭐였냐면 예수라는 분이 그리스도다. 그분이 돌아가셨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리고 그분의 이름을 힘입어 우리가 죄사함을 얻는다. 딱 요런 정도 내용.
네. 저희가 바울 편지 아마 2회 때 딱 그 내용을 짚었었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만 이 사람들은 알고 있는 상태예요.
네.
근데 이제 바울한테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하나님이 바울한테 알려주시면서 자기한테 알려준 내용을 이 로마 사람들한테도 알려줘야겠다.
네.
이제 이런 마음으로 이 로마서를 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로마서 1장 11절에 보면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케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좀 더 견고하게 해주고 싶다. 그래서 내가 이 서신서를 쓴다 라고 하면서 이제 하는 말이 이제 뒤에 보면은 15절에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이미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복음을 다 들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복음을 또 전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복음이 더 여기서 말하는 복음은 이제 좀 더 본인이 알게 된, 더 많이 본인한테 알려주신 내용을 이렇게 알려주고 싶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표현을 한 거거든요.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도 복음을 전한다는 건 더 알게 된 사실들을 이렇게 전할 때 이렇게 복음이라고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복.
이제 우리 표현을 하면 어쨌든 복된 이야기니까요. 더 있으니까 더 알게 된 내용을 알려주겠다라는 얘기로 이 서신서를 쓴 건데, 이제 생각을 해보면 당시 로마 사람들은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로마 교회로 가서, 로마 지역으로 가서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면서 분명히 전했을 텐데 이 사람들이 율법을 지켰을까요?
네. 이 사람들도 유대인이었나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살아온 습성상, 전통상 계속 지키면서 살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네. 이 로마 사람 생각을 해보면 바울을 통해서 율법으로 의롭다함이 없다라는 거를 정리가 됐기 때문에 그때 이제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당시 로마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내용을 모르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한 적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냥 본인들의 이제 늘 해왔던 대로 이제 율법도 지키고 이제 이러던 시기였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이 바울이 본인에게 알려주신 내용을 이렇게 정리해서 보낸 서신서가 로마서인데요. 서론이 좀 길었던 것 같은데요. 이제 그런 어떤 배경을 이해한 상태에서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로마서 7장인데요.
자, 뭘 재발견을 해볼지 <laughs> 왠지 엄청 어려울 것 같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
네. 로마서7장 1절부터 4절까지 한번 네,
어우, 길기도 하여라. <laughs> 네.
읽어주시겠어요?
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아, 잠시만요. 여기서 우리 개역 한글에는 율법이라고 나왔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율법으로 말고 그냥 일반 법으로 보는 이해하는 게 더 이제 의미를 이해하는 데 편합니다.
일반 법.
그러니까 1절에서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그러니까 법이라는 개념을 아는 사람들한테 내가 내 법이라는 것의 속성을 아는 사람한테 내가 이 말을 하겠다 하면서 그 법의 속성에 대한 이야기를 일단은 하거든요.
네. 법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건데. 네.
법의 기본적인 속성. 그러니까 그거를 율법으로 말고 그냥 법이라고 해서 한번 네.
네. 그럼 너희는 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럼 이거는 꼭 율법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법 통념상 그렇다는 거죠.
네, 네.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려 함이니라.
네. 이제 제가 오늘 재발견할 구절은 4절인데요.
네, 네, 쉽게 부탁드립니다.
네, 흐름을
<laughs>
좀 알아야 돼서 1절부터 보는데요.
아,
그러니까 법이라는 어떤 속성을 아는 사람한테 내가 말을 하는데, 법이라는 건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영향을 준다라는 1절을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떤 남편이 있는 여인이 있는데 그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법에 의해서 이 남편에게 네, 매여 있다.
부부죠.
남편하고 이 법에 의해서 관계가 있는데 남편이 만약에 죽으면 그 법이 이제 무용지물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건가요? 유부녀가 남편이 있을 때는 유부녀지만, 그러니까 결혼 관계가 성립이 되지만 남편이 죽으면 이제 어떻게 보면 과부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더 이상 혼인 관계가 유지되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부관계라는 부부라는 그런 법에서 이제 더 이상 영향을 줄 수가 없는 거죠.
법적 관계가. 그렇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3절에 그러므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만일 그 남편 살아있을 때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이제 우리 개역 한글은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 간다가 이제 결혼한다의 의미거든요.
아.
그러니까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가면, 남편이 살아있는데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가면 음부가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음부가 이제 소위 말하면 간음한 사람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불법이라는 거네요.
그렇게 되는 건데, 그렇죠. 근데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된다. 그래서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않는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결국엔 법이라는 건 살아있을 때만 효력이 있다.
효력이 있다.
이제 요 얘기를 하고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이제 4절이에요. 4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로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 4절의 의미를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리스도가
여기도 죽는다는 얘기가 나오네요.
등장하잖아요.
네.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네. 그 다음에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된 것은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데
네.
이게 만약에 이 그리스도가 예수님이라면
네.
이 표현이 좀 이상한 거예요.
어떤 표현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렇게 표현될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내지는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물론 그렇게 하면 좀 더 좋은 이해하기 쉬운 워딩일 순 있겠는데
네, 아니 이게 그냥 분명한 표현이죠.
더 분명하죠.
네.
근데 성경에 워낙 불분명한 표현이 많다 보니까 이 정도로 설명을 해도 다들 대략 아, 예수님이 몸이 돌아가셨구나 이렇게 이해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보통 그렇게 하고 넘어왔는데 그것도 하필 그냥 그리스도도 아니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저는 솔직히 그 몸은 잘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는데 정 원장님 문제가 많이 되시나 보네.
네, 이게 저는 이제 그리스도의 죽음, 희생 뭐 이랬으면 저한테 그냥 안 걸렸을 것 같은데 실은 처음 이 구절이 걸렸던 건 이 표현이었거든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표현이었거든요. 왜 굳이 몸이라고 설명을 했지?
몸이 돌아가셨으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죽음, 그리스도의 희생 이러면 좋잖아요.
더 좋을 순 있겠죠.
네, 그러니까 그게 분명한 표현인데 굳이 그러면은 그리스도가 돌아가신 거나 그리스도가 희생하신 걸 몸이다라고 표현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성경을 찾아보니까 고린도전서 12장인데요.
네.
12장 27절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그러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즉,
그럼 아까 그 그리스도의 몸을 예수님 몸이라고 생각했다면 이 너희라는 그리스도의 몸하고는 완전 다른 그 존재가 되는 거겠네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 개인을 이야기를 하는 줄 알았는데 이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해서 어떤 무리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이 로마서 6장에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가 같이 부활을 했다. 우리가 같이 죽고 같이 부활한 거다.
네.
이런 설명이 로마서 6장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개인에게 일어나는 이야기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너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너희 이 전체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교회라는,
그래서 이제 이해를 해보면요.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에 의해, 즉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에 속함으로,
그러니까 교회의 일원이 된 것으로 말미암아,
네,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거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그러니까 이게 소속이 바뀐 거를 설명을 하는 거죠. 전의 소속과
세상에 속해 있었던 사람들인데 이제 교회의 일부, 그리스도의 몸의 일원이 됐기 때문에
네, 지금은 네, 그 그리스도의 몸에 의해, 몸의 속함에 의해
율법에 대해서는 이제 죽임을 당했다.
이제 네, 율법하고 이제 상관이 없게 됐고, 이렇게 된 거는, 너희가 그렇게 된 거는, 그리스도의 몸이 된 거는 이는 다르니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니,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죠.
네.
예수님에게 가서 이렇게 표현된 게 이 간다가 앞서 설명드렸지만 영어 성경이나 이렇게 보면 결혼한다의 의미거든요.
오, 그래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몇 번 성경의 재발견 코너에서도
아, 아까 그 3절에 나왔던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이거랑 똑같은 가면 간다라는, 결혼해서 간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보면 이제 너희인 그리스도의 몸이 예수님하고 결혼한다의 의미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던 에베소서 5장, 네,
네네. 저희가 신부 수업 때도 그 얘기 잠깐 했었는데.
하고 재발견에서 했었는데요. 에베소서 5장 30절부터 32절까지인데요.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니라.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여기서 이제 그리스도는 개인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네.
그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서 말한다. 즉 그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한 몸이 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내용하고도 같은 의미로 로마서 7장의 의미가 이해가 되는 거죠. 이 구절이 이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어떤 소속의 이야기로 생각을 해서 보면은요.
네.
그러면은 이제 5절도 6절도 이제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5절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에 속하기 전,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 이게 우리는 실은 다 육신에 있잖아요. 개인으로 따졌을 때 육신에 있죠.
네. 지금도 육신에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이건 마치 지금은 육신에 있지 않다라는 얘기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아니 나는 육신에 아직도 있는데 왜 육신에, 이게 무슨 말이지? 내가 죽었을 때를 말하는 건가? 이렇게 해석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육신에 있다라는 건
성령과 함께 있지 않는다는 얘기일까요, 혹시?
네, 그리스도의 몸에 속하지 않은 때, 그리스도의 몸에 속하지 않았던 때, 네, 이제 네,
왜냐면 성령이 교회와 함께 계시니까 성령과 있지 않고 성령에 속해 있지 않은 그냥 육신인 상태일 때.
네. 그래서 보면 육신에 있을 때에는, 즉 그리스도의 몸에 속하지 않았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예요. 여기서 이제 지체가 이제 개인 몸이죠. 개인 몸에 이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그러니까 전에는 그랬다라는 거죠, 우리가.
네. 사실 지금도 그렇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 지금 개인으로 봐서는 달라지는 게 없죠.
네.
근데 이거는 개인의 어떤 이게 구원을 받았다라고 해서 개인이 어떻게 이렇게 확 변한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전에는 결과가 이랬는데 지금은 그리스도의 몸에 속해서 달라졌다라는 얘기를 이제 로마서 8장까지 쭉 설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성령과 함께 있으면 하나님은 우리 어떤 육체에 있는 죄에 대해서는 상관하지 않으신다라는 표현으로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네. 이게 이제 로마서 8장 1절을 보면은요, 좀 더 명백한 것 같아요. 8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그러니까 이 속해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해놓고, 우리 개역 한글은 여기서 끝나는데 실은 이제 영어 버전이나 다른 번역본을 보면 좀 더 다른 내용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다른 성경 번역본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은 육신을 따라 걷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걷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소속이 육신에 있을 때, 이때와 성령을 따라 걷는 때 소속이 달라졌다라는 걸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육신에 있다가 성령에 속하게 됐을 때 그래도 내가 육체에 있는 죄를 가지고 있냐 없냐 이 얘기가 아니라, 아, 네네네.
예, 그렇죠. 네. 우리 개인으로서는 변화가 없죠. 근데 개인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몸에 속하게 됐을 때 거기는 이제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이제 상관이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어느 소속에 있을 때 내 소속이 어디였었을 때냐를 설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령 아니냐 성령 밖이냐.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로마 사람들은 실은 뭐 이런 개념 자체가 없었거든요.
아. 아.
그냥 개인으로서 아 나는 이제 율법 지키면서 열심히 살아야지 이런 상태였는데 바울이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거다라고 하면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하면서 율법이라는 거가 역할이 무엇인지랑 이런 거를 로마서 7장에서 쭉 이렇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음.
이제 제가 우연히 로마서 7장을 보다가 이 생각을 하게 되다 보니까 정말 많이 봤던 성경 구절인데요. 그것도 딱 같은 맥락으로 설명을 하더라고요.
음.
에베소서 2장에 저희 예전부터 많이 읽었던 건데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1절이요?
네, 1절부터 보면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여기서도 이제 개인 상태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소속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에 속했을 때는 성령의 영향하에 있고 그렇지 않을 때는 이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의 영향을 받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성령이냐 세상의 영에 권세 잡은 영에 속했냐 그 소속을 따지고 있는 얘긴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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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그러니까 전에는 우리 소속이 거기였다라는 거죠.
나쁜 영.
네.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여기서 이제 육체는 개인 몸인데 앞서 로마서 7장 5절에서는 이걸 지체로 표현을 해놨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같은 의미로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하면서 이 소속이 바뀐 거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5절에 보면 네.
그때는 그랬는데 그럼 지금은 무슨 소속으로 설명해요?
지금 이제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러니까 이제 이 개인 혼자 예수님 혼자 살아나신 게 아니라 우리가 같이 살아났다.
투게더.
네. 이제 이렇게 설명으로 쭉 이어지거든요.
어. 와, 믿기지 않는데
네.
그래서 이제 이러고 나서 보니까 2장 12절에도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에 속해 있지 않은 때와 속해 있는 때, 이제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 거예요.
그렇구나. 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실 때, 다시 죽은 자들 가운데 살리셨을 때 같이 살리셨단 얘기네요.
네, 그 얘기는 이제 로마서 6장에도 설명이 되어 있어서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laughs> 신비한 바울 편지 할 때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왜 이렇게 새삼스럽죠, 이게? 네, 더 자세히 얘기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근데 어쨌든 오늘은
우와, 근데 6절은 더 약간 역대급 아닌가요?
<laughs> 네,
함께 살리셨는데 또 함께 하늘에 앉히셨대요.
네, <laughs>
근데 우리 지금 하늘에 없는데. <laughs> 아, 어쨌든 그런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는 얘긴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의미들을 바울을 통해서 더 풍성하게 알려준 내용들을 신비한 바울 편지 코너를 통해서
와우. 아, 네. 아, 그런 얘기를 하시려고 그 코너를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셨구나.
네,
오늘 정 원장님이 아주 설명을 하시느라고 제가 두 번째 준비한 구절까지는 시간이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두 번째 구절은 다음 회에 제가 다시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 마무리하면 어떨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네, 네네.
네네. 청취자분들께서도 오늘 저희가 소개한 구절을 한번 같이 살펴보시고요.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 상속자들 23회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